아니, 아니, 예랑, 예랑 아씨, 기어오자. 아니, 대왕마마. 예랑이 살아서 나를 찾아온 것이오. 내가 죽어서 예랑을 찾아가 만난 것이오. 예랑이 살아서 대왕마마를 찾아왔나이다. 못 믿을 일이야. 못 믿을 일이야. 내가 죽지 않았다면 이것은 뿐이야 갈데 오늘 꿈이로다 야속하오 야속하오 십 년간을 헤맵니다 허단심 음. 왔건만은 이해랑을 보시해오도 어미나 표성상자 넘기에 너나 홀태추시 갈고 신표로서 간직했소. <laughs> 마마 이애랑품에 간직한 갈 것을 보시옵소서. 유리명, 리명과 강우리도 붙잡혀. 성문 밖에 묶여있사옵니다 밖에... 어찌하겠느냐 예랑을 살리겠느냐 고구려를 내놓겠느냐 마마 이 몸을 살리시고자 고구려를 내놓지 마시옵소서 고구려를 살리시옵소서 예랑은 죽일 수 없어 예랑은 죽일 잡아. 수 없어 예더 참을 수 없다 에이, 에이. 수몽이노, 네가 나를. 예, 예, 아, 봐봐.